뭔가 억울한데?
켈리에게 덤비다니 간도 크네.
손패 괜찮네요. 좋다, 이거는. 손패 좋다. 뭔가 억울한데? 이쪽은 저쪽을 아는데 저쪽은 이쪽을 모른다. 억울한데?
인생은 짧아요. 즐기자고요.
아주 거친 바다에 있구먼, 형씨.
어? 안 불렀는데 일찍 나왔네? 너희 둘이 좀 맞춰서 나오면 안 될까? 위치를? 얘가 애매하잖아. 위치를 좀 맞춰주지.
코인 어느 구멍이든 괜찮아.
이건 잡아도 의미가 없는데. 이거 잡.
하지만 이건 전부 제 것이지.
당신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laughs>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Yeah. Oh.
당신은 good이에요. 당신은 그레이트해요. 당신은 amazing, marvelous and so Awesome, attractive한 그댈 보면 난 curious해. 당신 판타스틱해요. 당신은 elegant해요. 당신은 astonishing, gorgeous, fascinating love song.
기분 개좋죠, 지금? 에발트?
Sensational한 그댈 보면 난 curious해.
이건 하수도에서 살았다. 짐승처럼.
너무 섹시한 그댈 보면 내 마음이 피터패닝, 피터패닝.
얘 먼저 쓰면은 도망갈 거라서 일부러 저거 먼저 쓸게요.
Tremble, tremble,
아직은 도망가면 안 돼서.
싶었던 말은 I love you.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볼까?
다른 어려운 말보다도 더 내 맘이 말이에요. 말이 잘 안 나와요. 아니 말을 몰라요. 넘치는 사랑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
피스테?
그래서 이렇게 나는 노래해요. 우와.
아, 저 역겨운 카드 진짜 좀 안 보고 싶다.
무덤을 쓰라고? 그럼 너무 쉽잖아.
미친 카드 저거, 씨.
Tremble, tremble, tremble. 하고 싶었던
미친 카드 저거.
I love 다른 어려운 말보다도 더 내 맘인 말이에요. 하고 싶었던 말은 I love you. I love you. 다른 어려운 말보다도 더 내 맘인 말이에요. 당신은 good이에요. 당신은 great 해요. 당신은 amazing, marvelous, excellent, awesome. Attractive한 그댈 보면 난 curious해. 난 curious해. 난 curious해.
피스.
우리의 결말
우리 노인네보다 더 비빌대는구만.
두지 않았으면 좋
승부가. 오케이. 그렇죠?
순간을 떠올려 울지 않도록. 그러면 안 될까?
둘, 셋.
One happy ending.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닌데?
그럴 수 없다면 아주 아픈 상처가 되어줘.
아, 안에 다 좋은 거잖아. 오케이.
너를 기억할 수 있는 흉이지도록 기꺼이 아플게.
이거 두 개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한번 써봅시다.
그래주겠니? 연약한 너를 바라보며 오랜 괴로움을 잠시
하, 진짜, 씨.
넌 살 자격이 없어!
개더럽네, 진짜.
이대로 한 번 더 내게 안겨주고 싶어.
너희를 위해 만찬을 준비했다.
자꾸 커지는 두려움보다 참을 수 없는 욕심이 나.
신의 원대한 계획에 너란 존재는 없다.
겨울에 너도 보고 싶어져.
아, 나쁘진 않은데. 뭔가 조금 아쉽지. 분명히 좋은 거거든요? 서리 바라고 쓰긴 했는데. 나쁘진 않죠. 좋죠? 좋죠, 좋죠. 좋은 거죠. 좋은 거죠.
Our happy ending.
하나, 둘, 셋, 가!
오케이. 이걸 봅시다. 1라운드에 독 아마 거의 다 빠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One step, two step, and three step, and
그 바지 안에 성난 괴물이 숨어있나요?
신들이 순풍을 보내주는구먼.
너와 내가 함께했던, 너와 내가 걸었었던 발끝에 하얀 빛이 흩날릴 때
붙잡히지 마. 다리 사이를 노려.
아, 근데 뒤로 나오냐?
여기에요. 더 가까이 오세요.
완벽한 하루니까.
요거 잡아줘. 이것도 잡으면 이것도 나오잖아. 이거 크리스마스 저거예요. 이거 진짜 드랍률 극악이라 가지고 욕 엄청 먹었어요, 저거. 저도 비슷한 거 하나 있기는 하거든요.
반지가 안 빠지면 손가락째 자르면 돼.
한여름밤의 꿈이 아니야. 너와 내가 함께 온 거야. 작년엔 혼자만 왔었던 이 거리에.
야하! 그래픽 카드 좋다. 최고 좋다.
오케이. 그런가요? 이거 저는 눈발이 너무 세가지고 저는 검은 게 조금 더 낫던데. 저 검은 거는 먹었거든요. 오케이, 타이밍 늦었고.
TV라고 생각할게.
안 죽네, 이거. 이 덱요? 손패만 잘 풀리면은 저거예요. 할 수 있어요. 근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손패가 꼬여버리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죠. 안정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봐야 돼요. 파워는 진짜 좋거든요. 덱 파워는.
길고도 힘든 여행이었겠네요. 그렇죠?
이거 잡을 방법이 없는데.
가진 거 다 내놔.
40점? 40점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저거 지금 9코인이라 해도. 그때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였거든요. 여기 보면 눈사람 같은 거 있어서 그거 부수면은 낮은 확률로 나왔어요.
난 원래 차분하지만
그걸 왜 두 줄을 끊냐?
변할지 몰라.
와, 씨.